네, 전해드린 대로 이천이십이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내일이죠. 올해 수능은 지난해와 달라지는 점이 많습니다. 최이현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올해 수능을 치르는 수험생은 모두 오십일만 명입니다. 재학생이 삼십육만 명이고 졸업생은 십삼만 사천 명입니다. 재학생과 졸업생, 그러니까 N수생 모두 지난해보다 소폭 늘었는데요. 비율을 따져보면 재학생 대비 졸업생은 올해가 가장 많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전문가들은 정시 확대와 약대 신설을 주요 원인으로 꼽았습니다. 수능만 잘 보면 유리한 정시 비율이 급격히 늘어났기 때문입니다. 안그래도 코로나십구로 인해 대학 생활을 제대로 할 수 없었던 학생들이 다시 수능에 도전하는 겁니다. 표를 한번 볼까요? 수시에서 선발하지 못한 인원이 정시로 넘어가면 정시 선발 인원이 자연스럽게 늘어납니다. 이 숫자까지 합하면 정시 선발 인원이 연세대는 절반까지 늘어납니다. 약대까지 신설되면서 최상위권 N수생을 시험장으로 불러낸 겁니다. 올해 약대 모집 인원에 의대, 약대, 수의대 등의 선발 인원을 모두 합하면 칠천 명에 육박합니다. 전체 응시생의 일 점 삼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럼 올해 수능 달라진 점 한번 볼까요? 올해 수험생들은 문과, 이과 구분 없이 수능을 치릅니다. 그러니까 국어와 수학 과목에서 보고 싶은 과목을 선택해 시험을 보게 되는 겁니다. 선택형 수능의 배경과 그리고 과거 수능의 역사를 우선 짚어보고 가겠습니다. 송성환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올해처럼 문이과 통합으로 치러진 수능은 이십팔 년 수능 역사상 한 차례 더 있었습니다. 바로 수능 시험 제도가 처음 도입된 천구백구십사 학년도 수능. 문이과는 물론 예체능 계열까지 모든 수험생이 같은 문제를 풀었습니다. 시험도 여름에 한 번, 가을에 한 번 치러서 더 좋은 성적으로 대학에 지원한 유일한 수능이기도 합니다.
원래 학력고사는 진짜 순, 그 한파, 학력고사 한파가 되게 유명했었는데 이제 좋은 날씨에 친다. 일 차 치고 나서 이제 다 끝났어요. 모든 학생들이 다 놀았어요. <laughs> 이 차에 대해서 크게 준비하는 애들은 그냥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난이도 조절 실패로 수험생 대부분이 일 차 성적으로 대학에 갔고 수학과 과학에 강한 이과생에게 통합형 문항이 유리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결국 이듬해부터 십일월에 한 번 인문과 자연, 예체능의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 시험을 보는 방식으로 바뀌게 됩니다.
육 차 교육과정이 적용된 천구백구십구 학년도부터는 사회과학탐구 영역에 처음으로 선택과목 제도가 도입됩니다. 과목 선택에 따른 유불리를 최소화하기 위해 시험 난이도에 따라 점수를 보정하는 표준 점수가 산출된 것도 이때부터입니다. 이천 년대 들어 수시 제도가 확대되면서 수능은 점점 영향력을 낮추는 방향으로 개편됩니다. 대표적인 변화는 이천팔 학년도 수능에 도입된 이른바 수능 등급제로 표준 점수와 백분위 없이 구 등급으로만 성적표를 받게 한 겁니다. 수능 점수보단 내신 성적과 대학별 평가에 좀 더 비중을 두게 하자는 취지였지만 변별력과 신뢰성에 대한 지적이 높아지면서 도입 일 년 만에 다시 표준 점수 제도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천십칠 학년도부터는 한국사 영역이, 이듬해부터는 영어 영역이 절대평가로 치러져 등급으로만 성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문이과 구분이 사라지고 학생들에게 과목 선택권을 보장하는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의 취지에 따라 올해 수능 역시 통합형 수능이라는 큰 변화를 맞게 됐습니다.
선택형 수능, 문과나 이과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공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입시를 코앞에 둔 수험생들의 생각도 그럴까요? 학교 안팎에서는 문과가 불리하다, 이과가 유리하다는 논란이 일었습니다. 바로 수학 선택 과목 때문입니다. 소위 문과에 가까운 학생들이 수학에서 확률과 통계를 선택하고 의대나 약대, 치대 등을 진학하려는 학생들이 주로 미적분이나 기하를 선택하는데요. 실제 문이과 유불리가 현실화됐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수능과 가장 유사하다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의 유월 모의평가와 구월 모의평가 결과를 보겠습니다. 왼쪽에는 수학 과목명이고 오른쪽에는 최고점을 나타낸 건데요. 최고점을 받은 점수차가 유월에는 사 점이 났는데 구월에는 육 점이 났습니다. 정시에서 이 정도 차이면 들어갈 수 있는 대학이 달라집니다. 한 교사 연구회에서 유월 모의평가 실제점 결과를 분석해봤더니 수학 일 등급을 받은 수험생 가운데 미적분 선택자가 팔십팔 퍼센트에 달했습니다. 수학 이 등급 상황도 다르지 않습니다. 또 수시 최종 합격을 위해선 수능 최저 등급을 요구하는 대학들이 많은데 어느 수학 과목을 선택했느냐에 따라 최저 등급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평가원도 이런 논란 모르는 건 아닙니다. 강태중 평가원장은 지난 유월 EBS 뉴스와의 인터뷰에서 수능에서 문이과의 구분이 없어진 것은 어떤 진로를 채택하건 수학을 공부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해졌다는 얘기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변화의 중심에 있는 이번 수능, 논란을 딛고 새로운 결과를 만들어낼지 수능 결과까지 함께 지켜보겠습니다. EBS뉴스 최희연입니다.